오늘의 마인크래프트는 너무 유명한 모드 코블몬입니다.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진짜 너무 대박이라 꼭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좋아. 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나와 함께할 친구는 바로 뜨악어 너로정했다! 어 뭐야, 지금 다 들어. 아니 박사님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오 박사 잘 만났다.
<laughs> 뭐야, 이거.
가라 몬스터볼.
아, 나는 몬스터가 아니에요.
더블 더블
뒤에
더블 더블.
근육 근육.
가라 몬스터볼.
더블 더블.
빤스 너무 올려 입은 거 아니야?
그치? 근육 근육.
너무 쫑겨 보이는데? 약간 쫑겨 보여. 근데 이거 근육몬이 아니라 약간 헐크몬 같은데? 대박이다.
살짝 상했는데?
뭐야?
어?
<laughs> 아 뭐야 뒤에!
네.
안돼! 심슨이다.
심슨이잖아 이거.
고라파덕 카토벨 타고 봐요.
빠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바밤.
배 나왔어.
간지 그 자체. 피카츄.
<laughs> 아니 얘는 그래도 약간 알바생 같은데 <laughs> 이거는
아니야?
피카츄.
이거 벌칙 분장 수준이잖아.
아, 그러게 애들이 다들 벌칙하고 왔네.
너무 귀엽잖아. 나, 난 이번 세계에서 고라파덕만 잡을 거야.
너
맞아?
잠만보 비슷한 것만 잡을 거야.
아 좋다. 물음표로 뜨는 거 보여?
아 진짜?
어.
물음표로 떠?
어 맞네.
이름이 안 뜨네.
물음표로 뜨네?
어 올리면은 물음표로 떠. 이게 지금 도감이 추가됐다고 알아 내가. 도감으로 아마 스캔을 해야 될 거야 이제부터는. 야, 포켓덱스 하나 만들려면은 구리에다가 철에다가 검은 규토리에다가 이런 게 필요해.
규토리?
어.
아니 무슨, 아 근데 발광먹물 주머니도 되니까. 근데 이거 재료 구하기 어렵다 은근히.
이거 튜토리얼 진행하다 보면은 박사님이 주지 않을까?
박사님이 넌데요?
박사님.
나 내가 주지 않을까?
주실
저기 <laughs> 저기 심슨씨.
고라파덕이라니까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못 올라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잠만보 어떻게 울지?
잠만.
쪽돈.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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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만 잠만.
잠만 잠만 Wait a minute. Wait a minute.
포켓덱스를 받고 싶니?
예예. 저 로켓단인데요.
그러면 로켓단에게 포켓덱스를 줄 순 없지.
어 잠깐만. 그러면은 야 너네한텐 줄 것 같으니까 두 개씩 받아와. 알겠지?
아
다음 포켓몬한테 줄 수 없단다.
빠덕 빠덕.
저는 포켓
어 호머 심슨씨 기다렸어요.
아,
여기 있어요 호머 심슨씨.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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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감사해요.
어, 저도 주세요.
어 복장을 보아하니 벌써 할로윈을 준비하고 있구나.
아 예, 저 코스프레. 어.
오.
저도 사실 잠만보 코스프레 중입니다.
근육 근육.
어, 받았어. 받았어.
왜 하나 받아와? 하나 더 받아와.
근육 프로틴.
있어봐. 이런 거 이렇게 하지. 자, 어, 저, 저 모르고 잊어버려가지고요.
아.
더벌.
한 개만 더 주시겠어요?
잃어버리지 않게 주머니에 잘 넣고 다녔어야지. 이번엔 잃어버리지 말거라.
아, 감사합니다.
어, 잘생긴 에이치씨.
저도요.
이렇게 해야지.
음,
너 어디 가서 뭐 얻어먹어본 적 없지?
음.
네 거 꺼내봐.
아 그래. 야 이거 등록되는지 한번 보자. 어떻게 되나.
시프트 우클릭 꾹 눌러.
와!
와, 이거 너무 신기한데?
어 그냥 우클릭만 꾹 눌러도 된다. 우클릭만.
아, 어 그러네. 우클릭만 꼭 눌러도 되네.
내 것도 꺼내줄게.
야 대박.
아니 이거 뭐야?
대박.
되게 신기하네.
어 포켓몬 등록이 안 되는데?
왜 등록이 안 돼?
그건 심슨몬.
아 심슨몬.
잠만보가 안 나와.
아니 잠만보가 왜 등록이 안 되지? 이상하다.
어 여기 여기 왜 등록 안 되지? 저기는 근데 포켓엔 안 들어가니까 그냥 몬스터.
<laughs>
저스트 몬스터.
고마워.
우리 혹시 로켓단인 거야 전부 다?
어, 여기.
아니야, 로켓단은 나야.
아니, 로켓단 아니지.
로켓단 하고 싶은 사람. 로켓단 되잖아.
나, 나 하고 싶어. 나, 나 로켓단.
그러면은 아니 박사님.
<laughs>
난 예전부터 그 집에 틀어박혀 있는 게 싫었어.
아 저 환영해요 박사님.
박사님이 로켓단을 해요?
환영해요. 그러면은 이제부터
어, 연구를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어.
마을을 털 수 있으세요 박사님.
나이스.
예, 이게 마을 털이 라이센스가 있거든요 저희가.
마털라.
내부적으로.
아,
갈모메다. 잠깐만. 아 스캔하는 것만 해도 재밌어.
진짜 포켓몬 하는 것 같아.
어.
처음 보는 포켓몬이다.
두 마리도 돼?
응.
아, 오.
여기 보면 찌리비 있지?
두 마리도 이렇게 연속으로 되네. 바로 뜨악어로. 우와!
아, 이게
야, 물 위에서 배틀할 때 배 타고 해.
아, 진짜?
오.
어 뭐야 귀여워. 나 뜨악어 지금 배 타고 있는 거 봐봐.
우와, 귀, 우와, 귀엽다.
야 방금 불 뱉는 거 봤어? 이거 불꽃세례 이거 애니메이션 추가됐네.
어. 그게 가능하네?
야 이게 배틀 애니메이션도 추가되고 이 대 이 막 이런 거 추가됐다고 들었어 나는. 코블몬은 진짜 점점 완벽한 모드가 되어간다.
어 싸우고 있을 때 잉어킹 데리고 도망가면 어떻게 돼?
안돼! 그럼 취소돼!
<laughs>
이거 포켓덱스 들어가서 우리 스캔한 애들 들어가면은 얘네 움직이는 거랑 음속도 들을 수 있다?
응. 아 음성까지 들려? 구마루도 있고.
그치, 그치.
어어.
그거 소리 들어봐. 잉어킹 소리 들어봐.
아 이, 여기 있다.
이 잉어?
잉어, 잉어.
아 이런 식으로?
응, 응, 응.
아 그러네. 애니메이션 종류도 다 볼 수 있네.
잉어킹 소리 특이해.
우와! 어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들었네.
맞아, 맞아.
미쳤네 이거.
어, 아, 너무 귀여워.
여기 책을 발견했단다.
아 한 박사님 죄송한데 저한테는 선배님이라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저희 로켓단에서 약간 규율 중요해가지고.
헉.
그래?
예.
요?
음 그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낚시에 대한 것도 뭐 된 거 있는데? 이게 낚싯대랑
어, 어떻게 있어?
응.
포켓볼이랑 합쳐가지고 포켓몬 전용 낚싯대를 만들 수가 있나 본데?
진짜 볼 찾아봐야겠는데, 우리 그러면?
어, 대장장이 작업대에서. 아니, 우리 마을에 좀 볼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지 않을까요, 박사님?
나도 초행길인데. 요?
아, 후배 마음에 들 뻔했는데. 아.
근데 마을에 보물상자 숨겨져 있어. 안에 타오린 상처인, 상처약 이런 거 있다.
어?
오.
알려주는 거 쥐벌도 없으면서 선배 노릇 하려고.
<laughs>
<laughs> 잠깐만.
얘들아, 나는 배를 털고 있어 볼게. 여기 해적선 같은 게 하나 있거든?
아, 좋지, 좋지.
너가 해적 아니고?
로켓단 자격증 있으세요?
<laughs>
약탈 라이센스 있어야 돼요.
네.
아, 그래요?
죄송한데. 예, 함부로 그렇게 침범하시면 안 돼요.
어,
범법자 주제에 더럽게 깐깐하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각자 좀 흩어져가지고 저희
삼 년 뒤에 만나? 일 년 뒤에? 이 년 뒤에?
어, 이 년 뒤에 강해져서 어, 규토리 농장이 있는지 참 찾아봐봐.
아, 좋아요. 응? 이 년 동안요?
음, 음.
규토 규토!
음.
찾았어?
아니.
아이씨. <laughs> 근데 왜 규토 규토라고 울어?
<laughs>
튜토리얼 맵도 진짜 이쁘다. <gasps>
그리고 그 바다라든지 지역이 돌아다니면은 다양해가지고 다양한 포켓몬을 볼 수가 있어.
음.
음.
저 볼 찾았습니다. 여기 그 광산을 하나 찾았는데 어, 여기에 재료 많네. 이거 좀 캐가지고. 그죠? 박사님 그죠? 있죠?
음, 있구만.
이거 안 붙이네?
요.
<laughs> 사회생활을 어? 까꾸로 배웠나?
꼬우면 빨리 들어왔어야 되는데.
<laughs>
나 칼 얻었다.
칼로 포켓몬 잡으려면은 그 라이센스 있으셔야 돼요.
<laughs>
예, 도축 라이센스가 이제 그때부터는 좀 달라요.
어.
도축 라이센스요?
아, 그것도 필요해요?
보물상자 발견.
오, 좋다.
저분은 포켓몬을 하러 오신 분이 아닌데? 저분은 그냥 소말리아 해적이신데?
아, 여기 금도 많은데? 금도 많이 필요하지
이거 해적
저거 봐,
않을까?
맞는 것 같은데?
저거 봐, 저거 봐.
아니, 아니야. 이게 볼 만들 때 금도 필요해.
그건 맞다.
맞아, 맞아. 그, 그건 맞아. 어.
아니, 저기 박사님, 저보다 굴 깊게 들어가신 거예요 지금?
왜, 왜요?
아, 먼저 가서 그렇게 다 털... 어? 뭐 터진 소리 난... 박사님 괜찮아요?
어, <laughs> 어,
아, 저기 밑에 혼자 다 털고 있네.
아싸. 하이퍼볼 열여덟 개.
아, 와.
아, 하이퍼볼 열여덟 개는
어, 나도.
부럽다.
좀... 잠깐만. 개...
아씨, 난 금으로
부러운다, 저거.
좀 상도덕이 어긋나는데?
사야겠다.
진짜 개섰거라.
야, 칼대기 들고 다 이제 이렇게. 일로 와봐.
칼대기 들고 그래. 저거 사람 이상하잖아. 저기요, 님, 님, 님. 같이 가요. 어, 여기, 아니, 오박사가 스캔하는 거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그냥 지나가면서.
세 개만 줘봐, 철 세 개만.
뭐야, 이 골드윈 뭐야, 이거.
없어, 없어.
<laughs> 아, 나는 해적선을 털었지.
파라오가 왔어. 철, 나 구워야 돼.
아,
이거 구워. 잠깐만, 피추? 피추 잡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어, 휴. 아, 저기요!
<laughs> 로켓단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근데, 어, 잘하네? <laughs>
<laughs>
무슨 박사님이 납치해요.
연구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아, 아, 그럼.
우와, 근데 쟤 봐봐. 와, 야, 전투 모션 뭐냐, 이거?
되게 많이 바뀌었다. 알고 있는 거랑.
어, 어, 이거 삐용삐용 이거 혼란하는 거랑, 어, 뭐야, 이거?
그니까.
뜨악어 진화 준비 끝. 뜨악어 악뜨거로 진화. 어? 진화 모션도
달라?
우와!
미쳤다.
반짝거린다.
와!
달라?
미쳤다! 와, 미쳤네. 야, 얼마나 잘 될라 그래. 서버 너무 마렵네. 근데 서버 열려면은 청수비 <laughs>
<laughs>
이월까지만 기다리면 돼.
좀 겹치면 어때?
H는 안 돼? <laughs>
지금 최케빈이 서버 열어주고 있지 않아?
맞아. 쟤 지금 아무 말 안 하잖아 갑자기.
그러면 안 되겠네.
<laughs>
<laughs>
야, 이거 규모 뭐야?
체육관인 것 같은데?
체육관 시스템은 못 들어봤는데? 아마 아닐 텐데?
우와.
야, 일단은 저거 포켓덱스 폴드 프로. <laughs> 폴드폰.
어, 뭐야? <laughs> 아빠라
<laughs>
어, 요거.
저거 사줘!
야,
<laughs> 여기 사진 같은 거 있다. 여기 무슨 박물관이네. 자연사 박물관 같은 거. 뼈 있고 이런 거 보니까.
오.
어.
어, 학습장치다.
그러게.
와, 잘 만들어놨다 이거.
근데 잘 만들어. 되게 정성 들여 만들었네.
아, 그러니까 이게 모더들이 이 모드에 얼마나 애정을 가지고 있는지가 느껴지지 않냐? 그 다음에 여기서 교환할 수 있지 않나 바로? 이렇게 해서? 맞네, 교환.
부, 부끄러워.
그렇게 옷 입고 다니면서 뭐가 부끄러워?
어, 이제 가-
다.
<laughs> 개구마르
<laughs>
어?
<laughs> 개구마르 내놔.
이거밖에 없는데 슝.
<laughs> 개구마르.
이거 주면 내 개구마로 뺏겼다 대숭.
와, 야, 교환하는 애니메이션도 생겼네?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디테일이 좋아졌냐? 맵을 열어보면, 와, 근데 진짜 맵 퀄리티가 씨. 우리가 아까 여기서 시작했거든. 지금 제가 여길로 나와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박물관이 여기였던 거야. 하, 대박.
음.
진짜 포켓몬 하나의 지방에 온 느낌이다.
그니까.
그니까.
여기 등대 한번 가보죠. 등대. 아, 근데 등대는 맛 없네요.
꼭대기 뭐 있다.
뭐
응, 꼭대기까지 잘 와주었구나.
<laughs> 이거 하, 하나 하려고 이거 하나 하려고 나를 낚아?
고생했다. 요 상자를 열어보렴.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구의 머리띠랑 뭐 구의 안경이랑 구의 스카프, 구의 시리즈가 이거 빗소리 건가?
좋은 것들입니까?
안 급해?
빗소리가 등대라고 불리잖아. 밝혀서.
<laughs>
내가 언제 밝혀, 밝히긴.
맞아.
아니야, 빗소리 대가리에 척합이 꽂힌 애야. 쟤 되게 쑥스러워해.
대가리로 밝힌다는 얘기 아니야.
<laughs>
멜로미?
<laughs> 슈
우와, 우와, 우와!
뻥.
진짜 못생겼다.
아,
어, 어.
좋아. 아우, 야, M 있으면 좋아.
M이 좋아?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 이게 이게 삼천짜리라서 이게 S는 팔백인데 발음 좀 조심해줘.
음, 괜찮아.
이, 아, 아니,
알려브 마마.
어?
와우.
오.
아,
음, 얘들아.
예?
네?
포켓덱스에 없는 포켓몬을 잡아왔단다.
어?
어, 어디요?
어?
아이씨.
비비몬.
어, <laughs> 이거 쏘면 공격한다던데?
비비몬.
어, 왜 안 해?
어?
응.
붕붕띠.
내가 잡았기 때문이지.
아, 진짜?
어머.
어, 대박이다.
피스풀이라 그런 건데 바보들.
<laughs>
<laughs>
누리공이다. 스타킹 아니야 얘?
맞아.
누리공 스타팅. 누리공 심지어 좋은 스타팅이야.
내가, 내가 누리공
맞아.
오.
스타킹 들고 있잖아.
스, 스타킹?
스타킹을 들고 있다고?
누리공
아니, 아니.
누리공 스타킹을 들고 있다고 너?
스타킹을 들고 있다고?
그건 조금
아니, 아니.
어우야.
그런데?
내가
어, 안돼! 아, 야! 아, 스타킹 때문에! 아, <laughs> 아, 스타킹 때문에 먹고자 죽였잖아! 근데 이거 도감작 하는 것만으로 너무 재밌겠는데?
그니까.
언제 열었어, 뭐?
그, 말말이 개발 전에 한번 열자. 그리고 청습 시스템 좀 갖다 쓸게. 이거 서버 열을 때도. <laughs> 음, 불만 없제?
어, 음. 예, 선배님.
그러면 다음 서버는 케빈의 숲이야?
<laughs>
<laughs> 집어삼켜.
그 업데이트 된 것 중에 진짜 중요한 게 이거 세 개 넘겨가지고 이거 Anything Goes도 있고 이거 레벨 오십 all로 한번 해볼게요. 챌린지를. 궁금한 게 오십으로 맞춰지는지 궁금해. 우와! 맞춰진다!
맞춰준다.
아, 상대랑 할 때?
미쳤다! 어!
어.
자동으로 맞춰지고 삼 대 삼. <gasps> 진짜 미쳤다. 이거 어떻게. 와, 너무 좋다 이거. 개골린자 물수리검으로. 와, 대박. 유아이 보소. 지진 쓰면 다 맞을 것 같은데요? 아마?
얘 한 마리 남은겨?
이 그런 것 같아. 와우, 그러네. 땅 고르기 하니까 같이 맞네 지금 보니까.
어,
이렇게 조그만한데 싸울 거야?
<laughs>
아, 근데 너무 작다.
불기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먹어야 돼.
아, 먹혔다.
<laughs> 포켓몬 서버들이 픽셀몬으로 많이 가는 이유가 그 전설 포켓몬 잡는 방법의 부재 때문에 그래. 코블몬이 그게 약해.
음.
전설 포켓몬이 약간 좀 관리가 조금 약해요.
아.
코블몬 전통이. 그게 조금 더 보완되면 훨씬 좋은데, 자연 스폰이 되든 아니면 신전 시스템 같은 거 만들든지 뭐 이렇게 좀 뭐가 되면은, 스트리머 서버 같은 경우에는 전포가 진짜 메인 컨텐츠라 가지고 거의 그 부분은 여전히 이번 업데이트에도 살짝 약한 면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아, 오늘 보니까 한 두 번만 더 업데이트되면 진짜 최강의 포켓몬 모드가 되겠네요.
응.
와, 아, 너무 기대됩니다. 아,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통바.